전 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이천이십오 팔월 삼십일 양산 한국복싱중앙회 전국생활복싱대회 및 체급별 타이틀 매치입니다. 아, 네, 오늘 전 세계 챔피언 박종팔 님께서 오셔서 어, 팬 사인회 겸 기념사진도 찍어주고 있습니다. 아, 네, 훈훈한 현장입니다. 야, 지금 뭐 우리 박종팔 챔피언님 인기가 하늘을 찌릅니다. 전부 다 줄을 서시옵니다. 아, 네. 우리 포항권투 체육관 소속 선수도 있고 엄청 많은 선수들이 팬사인회를 받기 위해서 줄을 서고 있습니다. 아, 훈훈한 장면입니다. 서울에서까지 이 먼 길을 오주셔서 대를 빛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아, 저런 모습들이 진정 한국 복싱을 사랑하는 어, 그런 봉사의 마음이 아닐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